으아! 으아! 아, 물 아파라. 저출! 저출! 굿! 이거야, 이거야. 이거라고. 가, 가! 가!
마무리! 야, 마무리!
아, 마무리 좀 해라, 종수야.
종수야, 이거 완전
아, 종수 마무리 이렇게 안 하노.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니야.
야, 야, 야! 반대, 반대 나가, 반대 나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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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형님!
가자, 가자, 종수 가, 아, 태비 가지.
반대! 뒤에, 뒤에, 뒤에.
어, 야.
아, 뭐 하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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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갖고 있어, 갖고 있어, 갖고 있어, 갖고 있어, 갖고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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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좋다.
에?
뭐야, 뭐야?
재현아. 저 막 생짜 같았대. 어? 생짜 같았어.
중경 가운데, 중경 가운데.
가. 어, 근데 쟤, 어, 영차 같았대. 어? 영차 같았다. 저 벌려줘. Good. 더 가지고 있어. 체인지 좀 많이 하자. 어, pick and roll 좀 해봐.
아, 까비. 아, 동경 나이스, 동경 나이스.
막혔다. 저 막혔다. 막혔다. 막혔다.
죽어 죽어 가야 돼. 지원이 죽어 뒤에 해봐. 아니 뒤에 좀 해봐. 아니 움직여야 돼. Good 됐다 됐다. 아! <laughs> 틱 틱 틱 틱 우리 틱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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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가야 돼. 인사 복귀해줘.
잡아봐 반대.
정수야 정수 뛰어가지. 재현 뒤에 수비 good. 가. 정수 마킹 good. 한번 정수 한 번씩 가자. 너 lose 안 돼. 가자. Good good. 정수 good. 다다 됐다. 다 물었다. 거의. 봐봐 되잖아. 되잖아. 그래 아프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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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인서 불러. 섭.
오지마 한성이 형.
인서 인서 가. 바짝. 오른발. Good.
해결.
승주.
마물 빠잖아. 호호. 아, 힘들어. 한성이 형 거기서 한이는 크게 없다. 일로 와. 어, 됐어 거기서. 그러면 재현이 형 내려준 거자. 이렇게 둘이 있으면 좁잖아.
아 슬픈 시킨 뭐야. 아 저거 저거 진짜 싫어하는데.
골 근처도 안 가. 다 먹혔는데.
일레스 빼. 좋아, good pressing, good pressing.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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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섭 줘.
섭이 형이 하고 싶은 거 해봐.
환성 벌려봐. 됐다.
<laughs>
환성 왔다. 환성 왔다 저.
아, 아, 그렇지. 논, 아. 까비 섭이 형, 콜, 콜. Good, good.
세빈 앞에
재현이 형 반대 살짝 아쉬, 아쉬워. <laughs>
가자. 갔네.
음, 무조건.
환성 더 벌려줘.
영훈이 형 입고 하면.
가 환성 같이.
아, 까비. 미끄러워갖고. 한성 다치겠다. 한성 조심! 섭이 형 굳이 안 받아도 돼. 굳이 안 받아도 돼. 아. 재현이 형, 나이스 움직임! 한 번 더 해봐. 계속 해봐. 인섭이 형 축구 잘하겠다. 둘이다, 형, 둘. 그렇지. 오우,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어이.
와! 태민이 형 잘, 잘생겼다. 와. 태민이 형, 잘생겼다.
Good good good. 어?
섭이 형, 섭이 형.
인섭 세빈 good.
아, 이거. <laughs> 야, 준아.
인섭아.
아, 못 알아들었어.
Good. 그래 이거지.
응. 아무것도 못하네. 그래. 아. 형, 이거 완전 다 죽었다, 이거. <laughs> 메시도, 메시도 안 갔을 것 같아.
앞에 가도 되겠는데? 앞에 앞에 서. 한성구 한성구. 지원이 그거. Good. 바짝 하자. 바짝 인섭 바짝. 지원 선성이다 바짝. Good. 되잖아. 어이.
한 번 더. 그렇지. <laughs> 둘이, 둘이 쌍방, 쌍방, 지금. 쌍방. <laughs> 아이, 한성이 형 수비 집중, 수비. 수비 먹으면 오늘 게임비.
Go.
아, 아, 까비. 없다, 이거. 아웃. 라인 지키세요. 이면서 씨.
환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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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래. 환성 돌래. 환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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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래.
야, 야, 야!
네가 부르라고.
티라노!
섭이 형 거기 묶어놔. 섭이 형 거기 묶어놔. 어.
뭐야? 왜 다 글로 가? 야, 반대!
거기 묶어놔. 아야 묶어놔. 괜찮아. 재현이 형 됐어. 형 잡아놓으면 되잖아. 그렇지. 형이 형이 열렸다 이거.
할 수 있으면 해.
이제 둘이야. 이제 둘이야. 이제 둘이야.
가, 앞에서 해, 앞에서 해, 앞에서 해, 앞에서 가자, 가자, 전화. 거의.
여기야. 여기, 여기 끝이야. 여기 끝이야. 여기 끝이야.
됐다, 여기 끝이다.
여기 끝이야. 여기 끝이야.
거의 되잖아.
엠베라. 와 너무 너무 아니었나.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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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지원.
아 까비. 환성형 인사도 밀지.
Good, good, good. 가.
가! 가!
가자.
가!
자, 가자. 못 가, 못 갔다, 전화. 거의.
어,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환성, 환성, 니도. 환성. 가자, 가자, 환성 가. 발 뻗어도 돼.
에이 이거는 형 묻어줬어야지 형.
발 뻗, 발.
환성형 수비 출신 아니었어요?
<laughs>
<laughs>
환성. 가자, 가도 되겠는데? 가자. 가자, 가. 인사 가.
길다 이거 길다.
Good.
늘.
핸드, 핸드, 핸드.
재현이 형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빠차, 한번 빠차 보자.
됐다 형 물자 물자 형 물자.
됐다, 됐다, 됐다.
오. 고추 사운드는 아니긴 했는데. 진짜로? 진짜 고추야?
괜찮아, 괜찮아, 강철, 강철.
고추야 고추 옆이야?
괜찮아, 괜찮아.
알? 와 미쳤다. 알이라고 형? 이거 버, 이거 어떻게 버텨요? <laughs> 어떻게 버텨? 괜찮아요? 형 앞쪽에 열어줘 이거.
이라고?
좀 돌아줘요. 와, 와 알이 몇 대 붙었어요? 나 바로 쓰러졌을 것 같은데. 솔직히 쉬고 싶어서 나왔죠. <laughs> 쏘리 쏘리 쏘리. 형 세개 펼쳐봐.
이거 승민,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여기. 안쪽 안쪽 승민, 안쪽 같이.
와 형 슈팅 어떻게 골대 하나로 안 들어가? 그만요. 슈팅 골대 하나 안 들어가냐 왜? 형 위에서 위에서!
아니, 뭐 할 거야? 공 안 받아?
좋아 좋아 좋은 좋아.
좋아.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좋아. 유씨 집안 강하구만. 태빈아 커버줘. 형, 형 거기. 이게 맞았잖아. 이게 재현이 형. 재현이 형. 타이밍 많이 늦는다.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많이 타이밍 했잖아 방금. 타이 치는 게 통짜 형밖에 없어 방금. 반대 나가면 반대쪽이야. 아직 아직 재현이 형 아직 형 해봐. 그렇지. 열리면 열리면.
여기 이 피부 보시는 분이 사이다 그 그래서 주는 것만 보셔가지고 가운데 그때 딱 놔주면 통짜일 것 같은데.
응. Nice nice nice.
어. 근데.
조, 조를 해줘야 돼. 내가 너로 조를 해줄 사람 없어. 형 솔직히 말해, 형 수비 솔직히 아니지?
나 콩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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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다.
저는 수비 좋네.
가자 가자.
다치겠다, 다치겠어.
좋아, pressing good pressing. 위에서 한 번 더 눌러, 찍어 눌러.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어, 못 나오잖아. 됐다, 됐다.
나와야 돼.
<laughs> 환성이 형 안 따라.
다시 아니 이쪽으로 나와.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오, 파워헤드 하시는데?
출발, 사이드 출발.
Nice nice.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재원아. 예. 애들 뭐 한 게임 더 사자는데 짧게 뭐 십 분 십오 분 한 게임 찰래?
너네 괜찮았냐?
정훈이 지금 뛰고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뭐 애들 지금 교체도 별로 없고 해서 힘들 걸 하니까 짧게 한 게임만 하자 이러니까 리그 같이 나가는데 물어보고 얘기해.
네, 알겠습니다.
어. 물어보고 물어보고.
미안, 미안. 아, 나올 줄 알았다. 네, 저기 니가 똑같잖아.
아, 나 일로 밟아줄래.
한번 끌지 그냥 돌아올 텐데.
아, 안 돼.
형 안 돼.
오이.
아, 좋다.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아, 저 못해요.
사 분 남았네. 사십 킬.
Good, good. 대인 보여줘, 대인 보여줘.
와, 퍼터 지린다.
정 좋다. 와, 태근 good. 안돼. 와, 지렸다. 와, 저걸 막나. 와.
씨발. 미친 새끼. 때려봐, 때려봐.
민영 같이 같이. 민영 아니야, 내려와야 돼. 민영아 내려와야 돼. 민영아
때려, 때려. 그래, 해봐, 해봐. 자신 있게. 아이, 좋아. 자신 있게 해봐. 정훈아. 자... 아이, good shot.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더 뛰어, 더 뛰어. 일 분 남았어, 일 분.
넘어가면 형사 아니야. 지금 나와.
저거 안 막아도 되는데.
파울이야, 파울. 공조. 응. 주열 나왔어. 열어줄게. 똥말이니까.
한 골 할게요, 한 골.
예, 때려.
어, 됐다.
들어갔다.
아,
아, 이게 안 들어가나.
한 골, 한 골, 한 골 이렇게 안 돼가나? 맞지? 아, 존나 아프다. 지훈이 발가락만 신었네. 야, 저거 인스타에 많이 봤는데.
일본에서
편해?
와, 까비. 아, 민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리자. 민영아 내려.
I love you,
따라와야 돼, 따라와야 돼. 와, 인석 백업 좋다.
와, 빠르다. 오이, 굿수비.
그 수비.
어우.
아래 있다, 아래 있다.
먹혀줘요, 형. 먹혀줘.
야, 민영아 있다 뒤에. 뒤에 뺏기면 좆된다.
어우, 제, 제대다. 엥?
뺏기면 좆된다. 아 이거 내, 내 수비하려고 해보려고.
어.